6월 23일 수요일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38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상번제에 관한 것인데요. 이것은 매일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헌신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말씀 시작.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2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오늘 내용은 제사 중에서 상번제라는 제사입니다. 이 상번제는 매일 항상 매일매일 드리는 제사예요. 근데 이 제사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루에 두 번씩 예배를 드리는 거죠. 아침에 한 번 예배 드리고 저녁에 한 번 예배 드리고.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어떻게 나있어요? 아침과 낮에와 밤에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매일 두 번씩 양을 잡아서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 예배입니다. 이제 양을 드리는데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린다. 이 상번제에 하나님의 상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와 매일 친밀한 교제를 나눔으로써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그곳에 우리의 삶이 드려지기로 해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 따로 우리 따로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의중을 알고 그것에 우리가 동참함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직접 동참함으로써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정말 그 친밀해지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사예요. 40절 보면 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한 어린 양을 드릴 때 고운 밀가루는 것은 아주 가늘은 그런 밀가루 10분의 1 에바, 10분의 1 에바는 약 2리터 정도 해당합니다. 2리터 정도 해당하는 고운 가루를 찌은 그것에 그 찌은 기름이라고 그랬어요. 찌은 기름은 볶지 않고 그냥 이렇게 빼내는 그런 4분의 1 힌을, 4분의 1 힌이라는 것은 약 1리터 좀 못 되는 양이에요. 한 0.8리터 조금 넘는 그런 양인데 여기에서 더하고 그 다음에 전제로 포도주를 4분의 1 힌을 또 0.8리터 좀 더 되는 그것을 이제 이렇게 섞어서 어린 양의 이제 그 아침에 드릴 때 소제와 전제로 삼으라 그랬어요. 예, 소제는 뭐냐면 가루를 빵가 가지고 곡식을 빵가서 가루를 내 가지고 드리는 것을 소제라 그러고, 전제는 이제 뭐 그 관유와 포도주를 이렇게 부어서 드리는 것을 전제라고 합니다. 이것을 한꺼번에 하나님께 이렇게 태워서 드리는, 그래서 향기로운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으라 그랬어요. 향기로운 냄새는요, 마치 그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흠향하시는 향연, 즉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때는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38절부터 41절까지는 이렇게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상번제, 즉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주야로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하나님과 친밀해, 이것을 모델, 그게 내용인데요. 이것을 실제로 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매일 아침 아무리 바쁘고 힘든 일을 하셨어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저녁 때 하루를 정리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교제하는 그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모델, 예수님이 하신 대로 본을 받아서 우리도 그렇게 하실 것을 구약에도 이렇게 명령하셨고 이것을 실제로 오셔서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렇게 하도록 초청하고 계십니다. 함께 38절부터 41절까지 같이 내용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습니다. 시작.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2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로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아멘. 이제 42절부터 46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상번제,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이렇게 드릴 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의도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드리라고 하셨나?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나? 왜 아침 저녁으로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시나? 그 의도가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42절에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그러니까 구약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대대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그때까지 대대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번제를, 하나님과 깊이 있는 만남의 그 교제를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 이제 하나님이 번제를 이렇게 상번제를 드리라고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번제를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묵상을 할 때에, 큐티를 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통하여서 말씀을 듣고 우리의 이제 인간, 우리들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이 드러난, 진리 앞에 드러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나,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이렇게 비추어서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거죠. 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통하여서도 듣고요.
그 다음에 43절에서는 거기서 우리를 만나면서, 첫 번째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만나서. 그 다음에 만나서 뭐 하시냐. 43절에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세요. 그분의 성품은 무엇이고, 그분의 능력은 무엇이고, 그분의 존귀함은 무엇이고, 그분의 영광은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임으로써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계속 살피잖아요. 묵상을 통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봄으로 말미암아 뭐가 거룩하게 돼요? 회막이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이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성전이죠. 성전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몸이시기도 하고 우리 자신이기도 하잖아요. 그 회막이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그분이 비춰주신 그분의 영광을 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거룩하게 점점 점점 성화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묵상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요, 내가 예수님 믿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거룩하게 되어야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자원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는 한 가지 유일한 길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묵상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주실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거룩하게 거룩한 자리로 점점 점점 가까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4절에 보면 회막과 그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거룩하게 되어서, 그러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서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44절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거룩하게 하며 내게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제사장 직분을 행하. 그럼 제사장 직분이 뭐라 그랬어요? 첫째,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과 만나 하나님과 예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세상에 드러내는 일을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사장, 그렇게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그 제사장 직분을 행하도록 그렇게 거룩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45절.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셨으면 우리 모두가, 이스라엘 모두가, 이제 제사장은 그 어떤 역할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그냥 나가는 것이고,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한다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있다 그랬죠. 이 견대에 또 흉패에 새겨진 그 이스라엘의 이름들을 쭉 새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대표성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거룩하게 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서 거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신다라는 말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드러내시면서 하나님이 주도하시면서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분의 그 목적을 나타내시는 일을 세상 가운데서 보도록, 세상 사람들이 보도록, 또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시면서 하나님이 되리니, 그 말은 하나님 노릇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으로서, 아버지로서, 목자로서, 신랑으로서 오셔서 하나님 노릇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주야로 하나님을 만나서 묵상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번제를 명령하신 거죠. 그들 중에 거하려고. 왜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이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고 하나님께도 중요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중요하냐? 그들 중에 거하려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는 것이 최고 목적인 거예요. 예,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어요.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상 나라에 속하였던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불러들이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 노릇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예? 신랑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타락하기 전에 에덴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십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래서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그들에게서 하나님 노릇하며 에덴을 회복하는 것이 나의 꿈이다. 나의 추구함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42절부터 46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상번제를 명령하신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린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살피면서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38절부터 41절까지는 매일의 상번제 의미. 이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의미하고 친밀한 교제를 통하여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그런 것에 요구시고, 이것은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필수가 뭐예요? 전적인 믿음과 전적인 순종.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로서 이렇게 하셨죠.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42절부터 46절 상번제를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의미가 목적이 42절 46절에서 매일 이스라엘과 만나서 교제하는 거. 매일 만나서 그럼 뭐 하세요? 구원하시고 거룩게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거죠. 뭘 통하여서? 영광을, 43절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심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44절 거룩하게 하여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죠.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우리와 교제하시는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그렇게 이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뭐 주체가 돼서 하는 것이 아니죠. 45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 하나님 노릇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노릇 하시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즉 에덴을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다가오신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그 하나님이 마음과 그 하나님의 의도와 여러분을 향하신 사랑, 이것을 계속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대로 바라보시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묵상하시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반응하기 원하시는 내용이 무엇인지 기록하시면서 계속 묵상합니다.
예, 본문에서 비춰진 우리가 서야 될 자리, 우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38절부터 41절까지서 매일의 상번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또 오늘날에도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43절에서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만큼 변화되죠. 바울도 그랬죠. 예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인격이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어땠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이렇게 죽이는 데 동참하는, 그래서 잡아들이는 일에 그 일에 자신을 헌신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완전히 바뀌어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죠. 예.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 정직하게 주님 앞에 대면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모습을 주님 앞에서 더 선명하게 비춰주시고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반응해야 될 내용을 기록하면서 묵상합니다.